아까 제가 올려드렸던 십일 번가에서 던킨 도너츠 사고 오천 원 받기, 제가 또 궁금해가지고 직접 매장에 갔다 왔습니다. 엄청 작아요. 이렇게는 화면에서는 크게 나오는데 엄청 작더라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구성품은 미니 도너츠 세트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 말씀드리고, 가가지고 그러니까 뭐 삼천이백삼십 원에 샀으니까 이것도 이득이긴 하죠. 그리고 아까 제가 예상했던 거 우리 빗썸, 우리 빗썸 무브 airdrop, 오늘하고 내일하고 airdrop입니다. Airdrop이 뭔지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구독자분도 있더라고요. 간단하게 뭐야 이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코인을 빗썸에서 내 계좌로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요 조건을 맞추면요, 오늘하고 내일 거래를 하고 요게 만 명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삼만 사천삼백 원 주는 거고, 이벤트 지급일은 십이월 이십사일이라고 합니다. 제가 맨날 빗썸 들어오면 뭐 하라고 맨날 말씀드리죠? 빗썸 앱에서, 앱에서 상품 서비스에 가셔가지고 거기서 수수료 쿠폰 먹여주시고, 그 다음에 맨날 하는 룰렛이라든지 출석 체크해 주시고 입출금 란에서 이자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